헝그리앱 TV.
긴장도 되게 적당하게 돼가지고 게임이 되게 잘 됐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형들이랑 얘기도 되게 잘 맞고 일단 데뷔전 이겨서 좋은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. 지금 호흡 맞춘 지 얼마 안 되는데 이 정도면 되게 잘 되는 것 같고 앞으로 호흡 되게 잘 맞춰서 순위를 더 올리고 결승까지 일단 힘내볼 계획이에요. 제가 긴장되면 게임이 좀 잘 되는데 긴장이 좀 많이 안 되고 적절히 돼가지고 게임 되게 잘 됐던 것 같아요. 마인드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그 마인드조차 좀 따라하고 싶고 그냥 모든 부분을 따라하고 싶어요, 페이커님. 저는 일단 개인적인 목표는 팀원들의 신뢰와 그 다른 팀 미드 라이너들한테 인정받는 미드 라이너가 되고 싶고요. 일단 팀적으로는 같이 호흡 맞추면서 순위 올리고 되게 좋은 분위기로 결승까지 쉽게 쉽게 갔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호흡 맞춘 지 얼마 안 됐는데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거 보시는 분들은 좌절 안 하시고 계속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응원해 주신 만큼 보답드릴 테니까 계속 이렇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헝그리앱 TV.